안녕하세요. 등불학교에 참여한 소년부, 초등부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러 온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해요. 와, 오늘 몇 번째 시간이에요? 일곱 번째 시간이죠? 정말 시간이 빨라요. 드디어 여러분들 일곱 번째 시간에 어, 강의를 듣게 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인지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배워왔어요. 다 기억하나요? 여러분들 복습과 예습 열심히 해서 많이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전도사님은 믿습니다. 오늘은 정의와 공의, 세상에 전하는 하나님의 지혜라는 주제로 함께 배워볼 거예요. 자, 그럼 오늘도 말씀 속으로 힘차게 떠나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 말씀은 잠언 삼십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자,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아멘. 자, 이것이 어떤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정의롭게 공의롭게 살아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아요. 자, 그러면 정의롭게 사는 거는 무엇이고 공의롭게 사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정의와 공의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칠 주차의 주제가 정의와 공의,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에 대해서, 세상에 전하는 지혜에 대해서 배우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정의가 무엇인지 공의가 무엇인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정의란 무엇일까요? 정의는 공평하고 정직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말해요. 어떤 사람은 힘이 센 사람이 있을 수 있겠죠. 또 어떤 사람은 힘이 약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사-, 친구는 말이 빠르거나 어떤 친구는 말이 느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의는 이러한 차이를 가지고 누구를 더 좋아하거나 미워하거나 하지 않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대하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어서 친구가 잘못한 일을 했으면 그 친구가 잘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솔직하고 정직하게 말하는 것을 말해요. 반대로 친구가 착한 일을 했을 때는 칭찬해주고 잘못한 일이 있으면 미안해 라고 사과하는 것도 정의로운 행동이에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똑같이 공평하게 사랑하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닮은 우리도 모든 사람을 공평하고 정직하게 대해야 한답니다. 정의로운 사람은 진실을 말하고 약한 사람을 무시하지 않으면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바른 행동을 선택하는 사람이에요. 이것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정의로운 모습이랍니다. 자, 두 번째로 공의란 무엇일까요? 어, 공의라는 말은 조금 어렵게 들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매우 중요한 단어입니다. 어, 공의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옳고 바른 기준을 말해요. 우리가 어떤 일이 옳은지 잘못된 일인지 판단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준이 필요하겠죠. 이 기준을 중심으로 옳은 일인지 잘못된 일인지 판단한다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시험에서 백 점을 맞으려면 문제를 다 맞춰야 하듯이 하나님은 우리 삶에 대해서 완벽하고 변하지 않는 기준을 갖고 계세요. 그리고 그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진리와 공의로 세상을 판단하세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어린아이든 어른이든 모두 똑같은 기준으로 판단받고 심판을 받습니다. 이것이 공의의 첫 번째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시고 잘못은 잘못이라 말씀하시고 옳은 일은 옳은 일이라고 말씀하시고 분명히 하나님의 기준에 의해서 잘한 일은 잘했다고 얘기하시고 잘못한 일은 잘못했다고 얘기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바로 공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영원히 공의로운 분이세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기준 앞에서 죄를 지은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아무리 착하려고 해도 하나님처럼 완벽하고 옳게 살 수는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우리가 어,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기준에 어, 어긋나고 잘못된 모습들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에 따르면 우리는 사실 벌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은 무섭고 두려운 말처럼 들릴 수 있지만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실 뿐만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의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도 용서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즉, 하나님의 공의는 심판과 벌을 주는 기준이 되지만 동시에 사랑으로 용서의 길을 열어주신 기준이기도 해요. 따라서 공의는 무섭기만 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완전한 정의와 완전한 사랑이 함께 있는 그러한 성품이에요. 그러한 성품이 뭐라고 했죠? 네, 공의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우리는 이 공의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려고 노력해야 하고, 우리도 다른 사람을 대할 때 하나님의 기준으로 정직하고 공평하게 판단하고 주변 사람들을 도와주는 삶을 살아야 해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정의와 공의에 대해서 잘 배웠죠? 자, 정의와 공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정의는 뭐라고 했어요? 정의는 공평하고 올바른 말을 하는 거예요. 친구와 약속을 잘 지키는 것, 거짓말하지 않는 것, 친구들을 공평하게 대하는 것, 잘못했을 때 미안해 라고 말하는 것, 잘했을 때 칭찬하고 고맙다는 말을 하는 것들. 이 모든 것이 정의라고 하는 성품입니다. 자, 두 번째 공의에 대해서 배웠죠. 공의는 무엇이에요? 우리가 어, 세상을 살아갈 때 어, 판단해야 되는 일들이 있는데 그때에 세워진 하나님의 기준, 이것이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기준.
성경 말씀이기도 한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가 잘했는지 못했는지 어, 판단하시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정의와 공의 어, 두 가지 오늘 여러분들이 열심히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실천해야 되겠지요. 정의로운 삶, 공의로운 삶을 세상에 전하고 실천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용기에서 시작이 돼요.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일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어, 우리가 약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려고 하면 주변에서 이상하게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시간과 정성을 주어야 하기 때문에 사실 어려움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정의와 공의를 실천할 때 매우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는 사람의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는 사람은 어려움에 처한 친구들을 관심 있게 바라보고 억울한 일을 당한 친구들을 정직하고 공평하게 도와줍니다. 또한 약한 친구들을 보호하기도 해요. 잠언에서는 하나님의 지혜는 단순히 똑똑한 것만 아니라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따라서 우리는 성경을 배우고 일상에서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 주변에서 정의와 공의를 실천한 작은 일들을 찾아 용기 있게 행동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한 모든 등불학교 친구들이 되기를 전도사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의와 공의에 대해서 강의 듣느라 너무 고생 많았어요. 또한 지난 칠 주 동안 등불학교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 주변 친구들에게 한번 격려의 박수를 한번 보내볼까요? 와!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어느덧 다음 시간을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아쉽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난 등불학교 시간 동안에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고 이 지혜대로 살아가는 어, 여러분들이 되었기를 어, 바라고 있어요.
다음 주는 종강 예배로 드려질 거예요. 그래서 영상 강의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그동안 등불학교에 참여한 소년부, 초등부 친구들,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기를 너무나도 응원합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다음 주에 건강하고 기쁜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